네, 안녕하세요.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입니다. 오늘은 12월 22일 일요일이에요. <laughs> 일요일인데 지금 시간이 오후 4시 정도 된 것 같아요. 제가 어제 여기 와가지고 어제도 귤을 땄죠. 네, 귤을 따고 어제도 하루 종일 귤을 땄어요. 귤을 따고 오늘도 이 시간까지 귤 따고 택배 작업해가지고 택배 발송하고 그런 작업들을 지금까지 했습니다. 지금까지. 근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laughs> 구매를 많이 해주셨어요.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현재 판매할 수 있는 귤은 거의 다 소진이 됐어요. 오늘 부로. 아마 얼마 남지 않고, 예, 조금밖에 안 남고, 전부 다 주문이 많이 들어와 가지고 <laughs> 여러분들 덕분에, 네, 아주 단기간에 판매 완료를 했습니다. 제가 어제 추가 주문 받은 거 작업을 좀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귤을 조금 어쨌든 따야 되니까 그래서 귤을 따고 있는데, 주문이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그 주문 주시는 분들이 곰돌이에서 보고 주문을 한다고, 곰돌이 다육에서 보시고 주문을 하신다고 그래서 곰돌이에서 제가 감귤 판매 얘기를 한 지가 굉장히 꽤 오래됐는데 어떻게 그 지난 영상을 보셨나? 어떻게 기억을 하시고 이렇게 주문을 하시지? 라고 약간 좀 이상했어요. 근데 이제 거의 어제 저녁에, 저녁 거의 대부분 해질 무렵에 또 그 주문 문자가 왔어요. 주문 문자가 왔는데 곰돌이 다육 밴드에서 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밴드에 올린 적이 없는데, 원래 곰돌이 다육 사장님이 밴드에 올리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그때는 이제 물량이 이제 남편도 주문 받아야 될 게 있어가지고 제가 팔 수 있는 물량이 좀 안 될 것 같아서 이제 그 밴드에는 안 올렸거든요. 그랬는데 밴드에 왜 밴드를 봤다고 하지? 그래서 이제 저녁에 일정을 다 마치고 <laughs> 곰돌이 다육 밴드에 들어갔더니 세상에, 아니 헤르만 헤세님이 올린 거예요. 밴드에다가 감귤 그 판매 홍보 글을. 그래가지고 주문이 계속 들어와 가지고 그래서 아이고 제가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요. 주문이 계속 들어오길래. 그래가지고 어제하고 오늘하고 꼬박 이틀 동안 해서 좀 남아있는 물량을, 예, 거의 얼마 남기지 않고 거의 다 소진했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옆에서 도와주시는 분들 계시고 또 주문도 또 해주시고 이래가지고 제가 진짜 <laughs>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덕분에 감귤 이제 거의 이제 수확은 아직 남았어요. 왜냐면 그러니까 남은 거는 저희가 이제 그 상품으로 판매할 수 있는 물량은 거의 다 이제 땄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은 대과, 그러니까 알맹이가 큰 거, 네, 그거는 일반 그 판매로는 조금 그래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대과라고 얘기를 하고 판매를 하면 모를까, 저희가 이제 아주 큰 굵기는 이제 그 상품에 포함을 시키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것만 이제 남기고 거의 다 이제 저희가 판매하려고 했던 거는 이제 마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과 같은 경우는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을, 예, 좀 해 봐야 될 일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laughs> 다육이를 아예 이틀 동안 여기 제가 어제는 여기서 잠잤거든요. 저희 바깥채가 이제 세입자가 나갔어요. 나가서 방이 이제 비어서 제가 어제는 여기에서 잤습니다. 잠자고 그 다음에 이제 귤 따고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육이는 아예 돌보지를 못했어요. 정말 이 분갈이 할 것도 많고 정리할 것도 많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laughs> 여기 무슨 <laughs> 이거 매장 같아, 매장, 매장. 이거 보세요. <laughs> 그나마 어제 오전에 비 날씨 눈 좀 내리고 이래가지고 제가 귤은 못 딸 것 같아가지고 그동안에 박스에 있던 화분들을 다 꺼냈습니다. 꺼냈는데, 이것도 지금 이제 다 심어줘야 돼요. 근데 요것도 못 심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 화분도 다 풀었어요. 다 풀어서 놓고 쓰레기 정리하고 어제는 이제 그런 작업을 했습니다. 여기도 보면 이렇게 심어줘야 될 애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귤이 급하다 보니까 못했습니다. 자, 요거는 우암도의 이제 신상의 신상. 예, 우암도의 요 미니분 제가 지난번에 이제 우암도에 영주 우암도에 갔을 때 요 작은 분을 조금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사장님한테. 그러니까 거의 막 반 협박하듯이 <laughs> 막 얘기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즘에 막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리고 이제 작은 화분들을 이제 화분을 많이 줄여서 이제 그 다육이를 심으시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작은 화분을 좀 만들어 달라고 아주 그냥 얼마나 얼마나 협박도 하고 <laughs> 설득을 한다고. <laughs> 근데 요게 이제 전부 다 그 사장님이 직접 물레로 이렇게 하나하나 만드신 거거든요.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또 이 사장님 또 요걸 안 만드실지도 몰라가지고 이제 물량이 얼마 안 남았다고 하시길래 제가 요거 주문을 했습니다. 예, 너무 예뻐가지고 크기도 너무 예쁘고 가격도 아주 착해요. 요거 하나에 얼마였지? 4,000원. 네, 4,000원이에요. 4,000원. 요거 무암도에 물마름 좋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작은 화분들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쁩니다. <laughs> 그래서 요거 제가 요렇게, 예, 구매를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맨 앞줄에다가 쪼르륵 놔가지고 이렇게 예쁜 아이들 심어주려고 요렇게 이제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풀고, 아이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대품 화분들이랑 이게 <laughs> 무슨 사업자를 내야 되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거 무슨 다육 매장 같아요, 진짜. 화분 이렇게 쌓아놓고 보니까. 그래서 이런 것도 정리해야 되고 하우스 안에도 할 일이 태산이거든요. 아이고, 이 쓰레기도 이거 다 치워야 돼요. 화분 박스 이거 푼 거. 비가 오나? 소리가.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아이고, 귤은 이제 거의 어쨌든 간에 급한 거는 다 끝냈습니다. 끝냈고, 어젯밤에 여기 하우스 온도가 2도까지 떨어졌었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7도거든요. 7도인데 제가 이제 온도계를 조금 바꿨어요. 이게 온도가, 뭐지? 왜 온도가 안 나오지? <laughs> 온도가 안 나오네요. 이게 최저 온도 이게 나오게끔 된 건데, 이게 안 되네요. 그래서 어제 밤에 제가 걱정이 돼가지고 와봤거든요. 밤에. 이게 와봤는데 2도까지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걱정이 되는 거예요. 걱정이 돼서 밤에 와봤죠. 여기에 조명이 없는데. 얘는 이제 습지아인데 너무 말랑말랑해서 지금 저면해 놨습니다. 물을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2도고 아직 난방이나 이런 걸 아무것도 안 해줬잖아요. 근데 이제 에오니움이나 이런 게 걱정이죠. 당임금이나. 근데 2도까지 내려갔어도 그게 아주 오랫동안 지속되거나 그러지 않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추위에 아이들이 좀 얼었다거나 이제 그런 애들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여기 당인도 괜찮죠? 예.
<laughs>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또, 남은 시간, 이제 남은 시간 지금 한 1시간 남짓, 해가 지기까지는 1시간 남짓 남았어요. 아직 하우스에 조명 설치를 못했어요. 그래서 조명 설치도 남편 보고 해달라고 해야 되고, 그래서 조명 설치를 하면 야간 작업을 할 수 있는데, 야간에는 아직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 조명이 없어서. 그래서 1시간 정도 이제 몇 개라도 분갈이를 해주고, 그러고 제주시로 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행인 것은 24일 날 또 공휴일이잖아요. 성탄절이라서 그날 와가지고 여기 하우스 조금 정리도 하고, 그 다음에 다육이도 심어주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즐거운 연말 <laughs> 되시고 계시나요? 어제는 동지였어요. 동지. 아유, 저는 어제 동지 팥죽도 못 먹었습니다. 네, 아주 귤이 먼저 급해가지고 그래서 동지 팥죽 못 먹었어요. 그래도 이제 할 일을 해 놓고 나니까 굉장히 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도와주시고 또 관심 가져주시고 호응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여러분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죠. 예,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도 예쁜 아이들, 요렇게 애들이 굉장히 예뻐지고 있죠. 예쁜 아이들 보시면서 즐거운 연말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뽄쟁이 다육 정말 열심히 <laughs> 정말 열심히 이틀을 보냈습니다. <laughs> 쉬는 연휴가 아니고 일하는 연휴를 보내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보람찹니다. 보람차고 이제 뿌듯하고 또 여러분들한테 또 감사를 아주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는 그런 주말이었던 것 같아요. 네, 오늘 그래서 감사한 마음을 가득가득 담아가지고 <laughs> 이렇게 특히 우리 헤르만 헤세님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